고소한 빵 한 조각에 하루의 걱정은 잊혀지고 달콤한 빵 한 입 베어물면 기분이 사르르 녹습니다. 전국의 빵순이 빵돌이들 다 모여라! 세상 모든 빵이 여기 다 있다. 배가 빵빵해지고 웃음도 빵빵 터지는 빵지순례 떠나봅니다.
아, 문경에 오면은 여기 꼭 들려야 된다고 하는데. 오. 공갈빵에 맘모스, 카스테라. 야, 추억의 빵 진짜 많네.
친숙한 동네 빵집의 모습에 들어오자마자 마음도 따뜻해지는 듯한데요.
83년부터 했어요.
아, 그럼 지금 몇십 년이 된 거죠?
예, 저 한 40년 넘었는데요.
와, 저랑 동갑이네요, 이 빵집이.
친정 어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제 받아 산 거예요.
오, 그런가요?
2대째 이어오고 있는 거군요.
예. 여기서 한 60, 70% 석탄이 많이 캤어요. 문경 지역에서. 그래서 그때가 너무 이제 활성화되고 그때 당시에는 간식이 여러 가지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빵 종류나 간식으로 대량으로 들어가는 게 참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빵 거리가 이제 활성화되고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좀 죽은 셈이죠.
경북 문경은 산업화 시절 탄광 산업이 번성했던 곳 중 하나인데요. 1년에 석탄을 약 30만 톤을 생산할 정도로 많은 채굴량을 자랑했고요. 그 당시 광부 수만 4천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 시절 빵 하나는 고된 일을 하던 광부들에게 든든한 간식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제 문경의 탄광은 사라졌지만 빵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 이 샐러드 빵 요즘에 되게 보기 힘든데 반갑네요.
아, 근데 완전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맞아요. 저도 되게 오랜만에 봤어요.
이런 거는 이 크게 해서 먹어야 되잖아요.
예.
샐러드 빵은 역시 한 입에 먹어야 제맛이죠.
어떠세요?
아니, 야채가 사각사각 씹히면서 식감이, 근데 문경 사과까지 있으니까 더 달콤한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예. 예. <laughs>
소박하면서도 정성이 담겨서인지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여행객들도 꼭 들리는 빵집이라고 하네요.
굳이 여기 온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냥 여기 대표 오미자를 <laughs> 이용해서 만든 카스테라가 또 유명하다고 해서 실은 어제 먹었거든요. 근데 퍼가지고 먹는데 그 한 개가 너무 언제 먹었는지 모르게 정말 다 먹었어요.
어땠어요?
이게 쌀로 만들어서 정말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또 속도 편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서 오늘은 이제 또 다양한 또 빵을 또 더 먹어보려고 <laughs> 지금 왔어요.
여기 빵만 먹어보기에는 너무 아쉽죠? 또 다른 빵을 찾아 본격적으로 빵지순례를 떠나는데요. 문경의 옛 도심인 점촌 전빵길이 그 옛날 번성했던 그때로 돌아간 듯 북적북적했습니다. 여기도 빵, 저기도 빵! 이곳은 그야말로 빵 천국이었어요.
여기 있는 거 다 먹고 가요. 살찌고 갈 거예요. 맛있으면 0칼로리.
오늘 빵 축제 하는데 얼마나 먹고 갈 거예요?
밥 대신에 빵 먹으라고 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별명이 빵순이에요.
아, 그래요?
네. 월급에 얼마 쓰지? 한 3분의 1 쓰는 거 아니에요?
와, 이분은 진짜 진정한 빵순이네요, 이분들.
월급에 한 3분의 2 정도는 쓰는
빵의 진심이죠?
네.
대구 경북 최초로 이곳에서 빵 축제가 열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빵길이거든요. 이곳에 빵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점촌점빵길 빵축제를 기획했어요.
이 동네 이름이 점촌에 가게라는 뜻의 경상도 사투리인 전빵을 붙여 점촌 전빵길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붙였답니다.
또 살리보고자 전빵의 빵축제를 하게 됐습니다. 대구 경북의 로컬 아주 유명한 빵집들은 대부분 다 이곳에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빵을 사랑하는 빵순이, 빵돌이들이 다 모였습니다.
야, 여기도 빵, 저기도 빵. 야, 대구 경북 지역의 모든 빵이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제가 예전에 빵집에서 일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 경험을 살려서 여기 중에서 가장 맛있는 최고의
맞아요. 진경 씨가 또 빵 하면 또 진경 씨잖아요.
알고 계시죠?
빵 한번 뽑아볼 겁니다.
제가 또 빵에 일가견이 있답니다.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일로 가면 되겠네.
여기저기에서 빵 냄새가 술술. 축제장에서 선보인 빵 종류만 무려 150개가 넘었는데요. 대구 경북의 빵 맛집들을 한자리에서 빵지순례를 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제일 먼저 제 눈을 사로잡은 빵이 있었는데요.
아니, 문경 오미자 빵이 있네요, 여기에.
네.
여기 뭐예요?
저희는 문경 오미자로 빵이랑 과자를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 문경이 오미자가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용을 해서 팔고 있습니다. 문경에서 하는데 저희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쵸.
네.
문경은 오미자인데.
네.
아, 오미자랑 똑 닮았네요. 너무 예뻐요.
비주얼이 너무 예쁘죠?
먹기 아까워요. <laughs> 안에 안 그러면 굉장히 부드러운데 너무 상큼해요. 그래서 이 상큼한 향 때문인지 약간 좀 막 행복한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상큼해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역 특색을 담은 빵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가꾼 대구 사과빵 드시고 가세요.
경산하면 대추, 대추하면 경산, 경산 대추빵 한번 드셔보세요.
김천에서 문경을 접수하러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빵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
궁금하시죠? 뭘 하고 있을까요?
다른 데랑 다르게 여기는 트럭이에요.
문경 빵축제를 최초로 한다고 해서 저희 대구 유명 브랜드 저희 빵을 들고 왔고요. 그다음 문경의 이제 특산품 약돌 돼지고기로 이용한 저희가 어떻게 보면 문경시에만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네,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문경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3일간 이 행사 안에서만 볼 수 있어요.
철판에서 불맛 입힌 문경 약돌제육과 채소를 치아바타 빵 사이에 듬뿍 넣었답니다. 제가 또 빵집에서도 일한 적이 있잖아요. 전문가로서 말하자면은 왜 치아바타가 치아바타인지 아세요? 이태리어에서 유래됐습니다. 이태리어에서 신의화라고 해요. 약간 모양이 넓적하고 길쭉하다 해서 신의화라고 불렀다고 했거든요. 제가 좀 설명이 길었나요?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 크게 해서 와? 이거 진짜 계속 생각날 것 같은 빵이고 제가 사실 아침에 잘 못 챙겨 먹거든요. 근데 이거 아침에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식사 대용으로 good. 입속에 빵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있는 걸까요? 입속에 넣자마자 빵이 빠르게 후루룩 사라집니다.
제가 커피 진짜 좋아해서 지금 집에 가서 커피랑 먹으려고 지금 이만큼 구매해서 가고 있습니다.
문경하면 또 이쪽에 경북 예천 유명한 게 오미자니까 오미자하고 같이 드셔도 되게 맛있지 않겠나?
커피도 좋고 콜라도 좋긴 한데 사실은 맥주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차만 안 가지고 왔으면 제가 정말 시원하게 한잔 할 텐데 운전을 하고 와서 오늘은 탄산수로 참아보겠습니다. 근데 빵은 맥주랑 먹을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 같아요.
빵을 사랑하는 자 모두 무죄. 맛있는 빵을 한 입 먹으니 얼굴에 웃음꽃이 빵긋빵긋 피어납니다. 모두들 빵 축제를 아주 제대로 즐기고 있었는데요.
진짜 많이 뭐 구매를 하셨는데 원래
아, 네.
어우, 이거 다 사신 거예요, 이분들?
빵을 <laughs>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진짜 빵순이가 많았어요.
원래 빵을 좋아하는데 막 빵집 찾아다니고 그러는 건 좀 귀찮아하고 그러니까 막 대전 가서도 그때 가면 막 10만 원씩 사고 이랬거든요.
빵을 10만 원치나 산다고요?
네. 근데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이제 물 만난 것처럼 <laughs> 샀습니다.
진정한 빵순이네요. <laughs>
문경 빵뿐만 아니라 문경에서 더욱더 유명한 것들을 많이 특산물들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 빵을 먹을까요? 저도 빵을 더 먹어볼 건데요. 행복한 고민이 이어집니다. 저 많은 빵 중에서 제가 선택한 빵은 바로바로 이겁니다.
또 이렇게 못 먹어본 빵이 가득 있거든요. 제 얼굴처럼 동글동글해. 요거 메론빵인데 뭐 이거 우리 쌀로 해서 빵 살이 촉촉하면서도 안에 와 크림 가득 들어가 있네. 이거지 이거지.
진경 씨, 살찌는 거 아니에요?
에이, 오늘만 봐주세요.
확실히 빵 축제에서 먹어보니까 와, 빵 맛이 더 맛있는 것 같고 안에 이런 재료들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축제잖아요.
제가 진짜 많은 빵들을 먹어봤지만 역시 또 빵 축제에서 먹는 빵은 단연코 최고입니다.
오늘 최고의 빵을 그냥 얘를 다로 할래요.
오늘 최고의 빵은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어디선가 유난히 진한 빵 냄새가 나서 가봤더니요. 즉석에서 빵을 굽고 계시더라고요.
바로바로 튀겨줘야 이 쫀득한 식감이 아주 끝내주거든요. <laughs> 행사 오신 분들한테 조금 더 신선한 빵을 좀 드리기 위해서요. 저희가 또 나와갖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야, 아니 지금 뒤에 이렇게 땀으로 완전 범벅이 되셨는데 힘드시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예. 맛있게 드셔주시고 하면은 또 여기서 또 행복하고 하니까 즐거워서 다들 나와갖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판매자들도 축제장에서 손님들을 만나니 기분이 남다릅니다.
장사하니까 저도 더 신나는 것 같고 더 이제 밝은 기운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그 활력소가 있는 거고 무엇보다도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빵 축제에서 빵만 먹고 가면 아쉽겠죠? 쉽게 케이크를 만들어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가족 단위 체험객들에게 인기가 많았답니다. 아이들이 저 조각만한 손으로 야무지게 잘 만들더라고요.
정말 세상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케이크잖아요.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축제 와서 이거 만들어 보니까 어떠세요?
맞아요. 너무 뜻깊죠?
아, 이 빵 축제가 처음 들어보는 빵 축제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빵을 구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진짜 빵을 만들어보는 체험을 이렇게 애기랑 온 가족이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애기는 지금 벌써 생크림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야, 제가 예전에 케이크 많이 만들어 봤거든요. 친구 생일 때 제가 케이크 만들기 전문가였습니다. 제가 그 실력 살려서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법 폼 좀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오, 아이싱 하는 게 아주 옛날 실력이 있나 봐요?
되게 쉬워 보여도 은근 어렵거든요.
짜잔! 완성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제 마음의 하트를 드립니다.
그런데 갑자기 흥겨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음악에 맞춰 런웨이 위를 걷는 사람들. 빵을 주제로 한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예선을 통해 20명이 결선에 올랐는데요. 각양각색, 개성 넘치는 의상과 당당한 워킹에서 시선이 고정됩니다.
다음 참가자,
그리고 마지막 참가자가 등장하는데요.
여기 익숙한 얼굴인데요?
<laughs> 인간 핫도그로 대변신해서 화끈하게 한번 데뷔해봤습니다. 어떤가요?
되게 잘 어울려요. <laughs>
<laughs> 오늘 하루 빵 축제장에서 제대로 놀다 갑니다.
이제 문경이 조금 상권이 죽어가고 있었는데 이런 축제 같은 것도 하니까 사람들도 많이 놀러 오고 해서 또 상권도 살아나고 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하면은 올 것 같아요. 저 안동에서 왔는데 시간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다들 많이 오셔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도 빵빵, 웃음도 빵빵, 즐거움도 빵빵 터지는 문경 점촌 점빵길 빵 축제였습니다.
문경에서 행복 채우세요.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빵이 부리는 마법. 빵 한 입에 즐거움을 빵빵하게 부풀려 보세요.